빠르면 이십사 년, 수도권 기준으로는 한 이십오 년에서 늦으면 이십육 년 정도 저는 이제 반등장이 다시 올 거라고 내다보고 있는데, 그때 이제 주목해야 될 좀 지역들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지금 뭐 서울 좀 얘기를 해주셨는데 지방 주요 도시 좀 상황은 어떨까요?
네. 네. 지방도 뭐 다들 좀 비슷한 상황이고요. 어, 요 위에 이제, 어, 데이터가 두 개가 있죠. 위에 거는 이제 삼 개월 증감률이고 분기 증감률이고 밑에 거는 월간 증감률이에요.
네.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뭐 이 수도권만 보면 이제 인천이 제일 많이 빠지고 있고 월간으로 지금 많이 빠지고 있죠.
음.
자, 그다음 지방도 지금 계속 지금 빠지고 있고 다 지금 파란색 불이죠. 네. 자, 그런데 전남이 지금 월간으로 지금 영 점 삼구 퍼센트 조금 지금 오른 상황이고, 예, 그리고 나머지 지역은 여전히 다 지금 조금씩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여전히 지금 다 하락을 하고 있고, 어, 마지막으로 제주도 같은 경우도 이제 하락폭이 좀 많이 줄긴 했네요.
어. 음. 네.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하고 있으니까.
음.
근데 요거를 제가, 아, 한번, 어, 주간 증감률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주간 증감률로 메인을 월간으로 하고 보조 지표를 제가 주간 좀 더 디테일하게, 자, 이렇게 놓고 보니까 제주도는 여전히 하락 중이고 전남은 어때요?
음. 네네.
월간 주간 다 상승 쪽이죠.
음.
그래서 전남 쪽은 지금, 어, 상승이 좀 시작이 지금 되고 있다. 그리고 나머지 지역들 중에서 눈에 띄는 데가 또 충남이 있네요.
네.
충남이 또 주간으로는 지금 좀 올랐습니다.
음.
그래서 아, 충남 쪽에도 지금 뭔가 좀 변화가 지금 있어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충남과 지금 전남 정도가 그래도 좀 데이터로 봤을 때 조금 지금, 예, 좀 괜찮은 지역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이런 지역들이 조금 지금 데이터상으로 좋아 보이는 이유가 있나요?
저는 이제 제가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제가 일자리인데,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지금 뭐 일자리와 인구가 몰린 수도권에 투자하라, 수도권을 주목하라 이런 얘기만 하는데, 어, 언뜻 들어보면 그 얘기가 너무 맞거든요.
아, 네. 네. 음.
근데 실제 데이터를 보잖아요. 안 그래요.
음.
실제 데이터를 보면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자, 최근 일 년, 최근 일 년에 이제, 어, 일자리 증감률이 중요하니까 최근 일 년 동안 어디가 일자리가 늘었는지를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자, 보니까 일 등이 누구죠? 일 등이 충남이에요.
음.
이 점 팔오 퍼센트.
네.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자리가 가장 많이 느는 지역은 서울도 아니고요.
음.
경기도도 아니고요. 충남입니다, 여러분들. 네. 자, 이 등은 누구죠?
충북.
네, 충북입니다.
음.
이 점 칠 퍼센트. 자, 삼 등이 누구죠?
어, 세종이네요. 네.
세종입니다. 자, 충남, 충북, 음. 세종.
대전 이 지역들이 어때요? 음. 이 지역들 뭉쳐 있죠.
음.
지금 일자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다? 지금 서울에 지금 어, 서울 경기가 아니라 충남, 충북, 대전, 세종 이런 쪽으로 지금 일자리가 지금 많이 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음.
예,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제가 뭐 지금은 어, 좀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어, 만약에 이제 상승장이 다시 시작이 된다.
네. 네.
예, 저는 주목해야 될 지역으로 충남, 충북, 대전, 세종 이 지역들 어느 즈음 이쪽이 상당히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네.
이렇게 데이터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입주 물량이 없는 지역들. 자, 일자리가 많아진다는 건 기본적으로 지금 사람, 모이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럼 집이 더 많이 필요하겠죠.
음.
그런데 만약에 입주 물량이 줄어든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음. 아무래도
사람들이 집에 대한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없으니까 가격이 올라가겠죠.
공급이, 예.
그래서 어, 저도 이제 향후 이제 반등장이 오게 되면 아마 이제 빠르면 이십사 년, 수도권 기준으로는 한 이십오 년에서 늦으면 이십육 년 정도 저는 이제 반등장이 다시 올 거라고 내다보고 있는데, 그때 이제 주목해야 될 좀 지역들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지금 이제 뭐 지방 상황을 보면 이제 몇 년 전에 많이 가격이 빠졌던 세종이나 또 이제 인천, 대구 상황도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떤 좀 모습일까요?
아, 네. 세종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이제 아, 한국 부동산원 데이터 기준으로는 사 주 연속 지금 반등이 들어왔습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실제 이제 우리가 호가를 한번 볼게요.
네.
자, 호가를 보면, 자, 지금 어때요? 떨어진 데도 물론 있긴 한데, 뭐, 예를 들면 새뜸 십 단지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음.
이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지금 벌써.
어.
네. 이렇게 지금 옮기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바뀌거든요. 물론 떨어진 데도 조금 있긴 한데 여전히.
음.
그래도 지금 세종도 지금 상당히 좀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와, 이쪽 보니까 어때요? 뭐 다 올랐죠? 지금 새샘 일 단지, 뭐 호리올 사 단지 십사, 십일 퍼센트 뭐 다 이렇게 올랐습니다.
음.
그래서 상당히 지금 세종은 지금 분위기가 지금 좋다. 그리고 실거래가 기준으로도 지금 계속 가격이 좀 올라오고 있고요.
음.
그렇다고 세종이 지금 그러면은 사기에 너무 좋은 시기냐?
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세종이 지금 발바닥이나 발목 밑에라는 확신은 저는 없어요.
음.
하지만 실수요자라면은 지금 사는 건 나쁘지 않은 선택 정도.
네. 음.
뭐 한 허리 정도. 예, 허리에서 허벅지 사이 정도. 이 정도에 사는 거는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 주거에 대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행복이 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니지만, 야, 아, 절호의 지금 기회가 왔으니까 세종에 내 집 마련 하세요라는 말씀은 제가 못 드리겠어요.
네네, 그쵸. 네. 음.
네.
음.
자, 그 다음에 세종 말고 이제 대저, 대구랑 지금 인천 쪽을 한번 좀 보도록 할, 할 거고요.
네. 음.
자, 대구랑 인천이 이제 올해도 저는 약세를 계속 보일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 자, 이제 공급이 좀 문제예요.
음.
자, 보시면 대구는 여기 이제 이천이십이인데 올해가 가장 많습니다.
음.
올해가 지금 한 삼만 한 사천 세대 정도. 근데 내년도 많아요. 내년도 이만 삼천 세대. 물론 갈수록 줄어들긴 하지만 여전히 지금 입주 물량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아. 음.
그래서 대구는 올해까지는 좀 기대심을 좀 접으시고 올해는 아마 계속 하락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음. 네.
자, 인천 같은 경우도 인천 같은 경우도 공급을 좀 보시면 이제 작년하고 올해까지 계속 이 년 연속 입주 폭탄이에요.
음.
물론 내년부터는 입주 물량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뭐 인천의 지역에 따라서는 뭐 빠르면 이제 올해 한 말 정도나 내년 초반 정도에는 반, 바닥을 찍을 수 있는 지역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 네.
또 인천 송도 같은 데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인천 같은 경우는 뭐 한 올해 말이나 한 내년 초 정도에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네네. 음.
이렇게 예상이 좀 됩니다.
음.
그리고 대구는 좀 더 하락장이 조금 인천보다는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많고요.
수도권 중에서 이제 향후 혹시 유망 지역을 좀 뽑으라면 어디가 있을까요?
네. 네.
예.
자, 수도권에서 유망지역, 요것도 이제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음. 어,
자, 일 등이 어디냐면 성남시 수정구입니다. 네, 성남시 수정구가 보시면 와, 일자리가 엄청 늘었다가 최근에 이제 살짝 줄어들고는 있긴 합니다.
어, 음, 네.
근데 이제 일 년 기준으로 지금 삼십 퍼센트가 증가했다면 일자리가.
어, 일자리가, 네.
성남시 수정구 관심 두셔야 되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이 등이 누구냐면 평택시입니다.
음,
자, 평택시는 어때요? 야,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또 삼성 또 호재가 있죠.
네네.
예. 자, 그래서 성남시 수정구, 평택시, 뭐 하남시, 광명시 여기도 있지만 여기는 이제 한 자릿수 증, 한 자릿수 때, 어, 일자리고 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시면 일자리에, 어, 안성도 있는데, 자, 제가 이제 주목하고 있는 수도권에서 제가 이제 주목하고 있는 지역이 어디냐면, 자, 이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예요.
음, 음, 네. 아, 네.
요쪽이, 요쪽 조금 이제 확대하면 요쪽. 그래서 이쪽에 이제 주변에 보면은 요쪽에 이제 동탄 신도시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요쪽에 이제 안성이 또 있고요.
음,
네, 바로 옆에 또 평택이 있습니다.
음,
그러면 요 라인이 이제 평택도 또 반도체 지금 삼성이 지금 엄청 짓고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요 라인, 요, 요, 요런, 요런 평택, 안성, 동탄, 용인 이쪽 지역이 저는 아파트도 포함을 해서 토지까지 또 상업용까지 저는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결국 이제 한국의 경제를 이끌어가는 가장 큰 또 수출 품목이 반도체잖아요.
어, 음,
근데 이쪽에 지금 완전히 이제 반도체 클러스터로 지금 다 만들겠다. 그러면 이제 근데 또 이 지역들이 뭉쳐 있잖아요.
네. 음,
그래서 이 지역들을 좀 주목하시면 좋겠다.
음,
예, 이렇게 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뭐, 이 지역들의 호재가 실제로 나타나는 시점은 언제쯤으로 보세요?
어, 이미 이제, 어, 평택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보신 바와 같이 경기도에서 지금 두 번째로 일자리 증가율이 높아요.
네.
이미 이제 평택 계속 일자리 호재가 있는 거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같은 거는 이제 빨라도 이십육 년 말 정도 지금 착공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그러면 그렇다는 얘기는 조금 더 늦어져요.
음, 음,
보통은 대부분. 그럼 이십칠 년, 이십팔 년. 그러면 이제 실제로 착공을 하는 그 시기부터 어떻게 되겠어요?
음.
일자리가 뭔가 이제 많아지겠죠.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 시기다라면은 만약에 이제 부동산 제가 수도권에 이제 하락을 제가 어, 한 이, 삼 년 정도 더 갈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면 한 이십오, 육 년 어느 즈음에 어, 이쪽이 이제 상당히 이제 뜨거워질 수 있는, 부글부글할 수 있는 음.
음.
이런 잠재 능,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사실은 또 집을 사야지 실제로 이제 뭐 그런 기회로 이어지는 건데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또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도 집을 잘 못 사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좀 이런 상황을, 그러니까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뭐 대표님만의 팁이 있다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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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음. 아는 만큼 보입니다. 아는 만큼. 자, 우리가 해외여행, 가족들이랑 천만 원짜리 해외여행을 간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천만 원짜리 해외여행 가는데 얼마나 살펴볼까요?
어, 뭐, 음.
그냥 뭐 잠깐 뭐 한, 한 시간 하고 말까요? 아니면 굉장히 디테일한 이런 일정들을 세울까요?
네. 그쵸, 뭐 숙소부터 음식점부터 예, 예.
그렇죠. 맞아요.
디테일하게 보겠죠.
자, 근데 내가 내 집 마련할 때는 어떻게 하죠?
음. 그냥 이렇게 <laughs>
그냥 하죠. 자, 여러분들 진짜 어, 데이터 공부하셔야 됩니다.
음.
데이터로 공부하면 이게 다 보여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만큼 보입니다. 자, 내 집 마련은 자, 몇 억짜리잖아요.
네.
자, 몇 억짜리를 내가 잘 사는데 몇백만 원 투자 못한다?
음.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여러분들, 저도 제가 과거에 제가 부동산 공부를 할 때 저는 오천만 원 이상 썼습니다.
어.
네, 지금도 이렇게 몇백만 원씩 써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무조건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아는 만큼 보이고, 그래야 내가 확신이 들고, 그래야 내가 실행을 할 수 있어요. 좋은 시기에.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부동산 좀 공부를 좀 하시면 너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